음모. 자, 오늘 볼 게임은 무한의 계단, 유리 계단 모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번에도 영상 또 끊기면은 저 진짜 쇼츠만 찍어버릴 겁니다. 아시겠죠? 저 이제 쇼츠 유튜브 될 아니, 렉이 얼마나 걸리면 죽었는데 죽은 것도 안 뜨냐. 렉 진짜 아닙니다. 가봅시다. 으아, 이번에 렉 덜 걸리네. 이런 말 하면 꼭 렉 더 걸리던데. 뭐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. 올라가자 올라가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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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 저 신기록을 유리계단 신기. 렉 진짜 겁나 짜증나네. 그쵸? 무한의 계단은 렉 겁나 걸려요. 렉 겁나 짜증나요. 그래도 그 로블 옛날에 제가 로블 찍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그때 그 로블에서 막 들어가다가 막 들어가다가 그 에러 걸려가지고 이제 십 분 동안 녹화를 못 키고 계속 그 들어가지는 거 지켜보기만 하던 그때보단 나은 것 같아요. 솔직히. 언제 그랬냐고요? 맨날 그랬어요. 자, 그때는 렉이 말이 아니었어요. 진짜 짜증나게. 그래가지고 요즘 무한의 계단만 주로 올리고 있는데 뭐 가끔씩 로블록스 오 분 기다려가지고 한 번, 한 번 들어갔다가 나갔던 그 쇼츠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답답해 죽었, 죽, 죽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그런 거 다시 안 올리겠습니다. 요즘엔 그런 거 절대 안 올려. 이제.
아무튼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. 이거 제가 이제 재생 목록도 만들었어요. 그 뚝배기 깨기 제 영상에서 쇼츠도 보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. 아실 겁니다. 뚝배기 깨기 시리즈. 거기에서 거, 그거 재생 목록도 만들어 놨습니다. 님 보세요. 그리고 그것도 만들었어요. 스키비디 토일렛. 물론 스키비디 토일렛은 내일이랑 모레에도 업로드가 됩니다. 아, 근데 이제 렉 잘 안 걸리네. 아무튼 재생 목록도 많이 봐주시고, 내가 십삼 화를 그 재생 목록에 추가했었나? 뭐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. 그냥 할 말이, 할 말 없어서 그냥 뭐라고 하더라? 무슨 노래라고 하던가? 하더라? 콩노래라고 하나? 뭐 아무튼 그거 부르고 있었어요. 오, 렉 때문에 또 죽을 뻔했! 렉 때문에 게이지 다 달아서 급하게 가느라고 죽었... 님 또 뭐세요? 좀비네요. 그렇군요. 광고 일 초짜리 꿀 그 광고 나왔다. 나이스. 저 정도 광고면은 저렇게 짧은 광고는 저 좋거든요. 근데 긴 광고가 좀 싫어요, 많이. 여러분들도 그러시죠? 근데 광고가 다른 게임을 홍보하는 역할이긴 한데 솔직히 너무 싫어요. 막 미래에는 광고가 너무 많아져서 그 무한의 계단 이거 버튼 한 개 누를 때마다 이거 그 광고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. 그렇게 되면은 신기록이 일 계단 또는 이 계단이 되어버리니까 그럴 리는 없겠죠? 나 왜 또 한 번 더 누르지? 사백 개에서 계속 죽네? 아, 안 돼. 사백에서 계속 죽고 있어.
아니, 그래도 사백, 사백이, 아니, 사백 이하는 좀 아니지. 이상은 괜찮아. 뭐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그렇다고 또 팔십 이상은 에반데. 그래도 삼백 이상은 나오겠지, 이번에. 라고 말하니까 이거 잘 되는데? 이거 진짜 삼백일에서 딱 죽는 거 아니야? 그럼 진짜 육특각인데. 아니네. 잘 되는 게 아니었어요, 여러분들. 아. 누구 더 빠르게 백 코인을 선물은 아니고 일단 광고 보는 대신 줄게, 오케이? 응, 오케이. 네, 아니요, 의 줄임말 네니오를 사용하면서 가보겠습니다. 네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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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니오. 갑자기 뭔 네니오냐고요? 그냥 심심해서 했습니다. 죄송해요. 죄송. 혹시 말이 킹 받으셨나요? 그럼 더 죄송합니다. 깔깔. 그렇다고 싫어요는 누르지 말아주세요. 싫어요는 으으으으 에요. 가봅시다. 가자. 가자. 그 황금돼지랑 재머리 먹으면은 유리계단 모드에서 계단이 보이는데 그게 좋아요. 한마디로 유리계단에선 황금돼지가 원래 모드에서도 좋은데 이 유리계단에선 더 좋다는 말이죠. 오백 이상 가야지 저는 부활을 할 거예요. 한마디로 이번 판은 부활을 안 할 겁니다. 라는 뜻이었어요. 죽을 뻔했어요. 렉 때문에. 음, 죽었어요. 가자! 우, 달려! 어, 황대다. 맛있다. 황대.
여러분들 황대가 무슨지 아시, 무슨 말인지 아시죠? 황금 돼지의 줄임. 나 줄임말이 너무 많이 쓰나? 라는 의미로 영상을 여기까지 할게요. 왜냐면 버그가 났거든요. 녹화 버그. 어, 영상이 끊기진 않았으니까 그냥 동영상으로 올리는.